야, 이거 내가 로그호그 한 번 더 할게. 야, 오늘 로드호그 특집인데 내가 로드호그 해야지.
제가 볼 땐 그거 해가지고 연기하면 터졌어요.
내가 이거 했고 스파크 잘할 수 있겠어?
당연하죠.
오케이. 좋아, 좋아. 야, 스파크 여기서 해본 사람. 난 스파크 해봤다. 진짜 어렵다. 아무도 없음?
아무 없음.
너보라, 너 마이크 껐어.
제가 해볼까요?
너가 스파크 해봤으면 너가 해봐도 돼.
해보진 않았어요.
뭐 사람 해봐. Random 한번 해볼래?
일단 뽑아볼게요.
랜덤하고 바꿔도 되거든. 응.
스인도.
야, 영웅계약자, 영웅계약자, 영웅계약자.
야, 오케이. 잠깐만. 영웅계약자 2명,
터졌다 이거.
영, 어?
영웅계약자 2명.
해요? 영웅 두 명으로?
투계약자? 투계약자?
투기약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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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기약자.
오케이, 알겠어요.
근데 수인 투계약자, 계약자 어려울 텐데.
우클릭하고 그냥 때리면 돼요. 미친듯이 그냥.
오케이, 알겠어.
잠깐만, 우리 그럼 토르비욘 3명인 거예요? 와, 터졌는데?
걱정하지 마. 난 그냥 미친 듯이 때릴게.
야, 이걸, 야, 토르비욘이 3명이야. 야, 미쳤어.
우리 4명 걸렸어.
야, 이거 하자.
영웅계약자 갑바 입으면 안 되는 거 알죠?
우리 메이 4명임.
응, 알아.
K초기야, 데스초기야 해주세요.
네, 메이 4명이면 구대기야.
그러니까 구데기여가지고 더 구데기 너네 죽이게.
그러네.
준비 완료.
호네들.
야, 이거 요번에 무조건 왼쪽, 무조건 왼쪽. 야, 이거 무조건 로드호그 먼저 2차 시켜줘야 돼. 왜냐면 로드호그가 일단 쓰레기거든. 뭐야, 이거 왜 한 번 더 해.
여기, 여기, 여기. 가요, 가요, 가요.
와, 이게 좌클릭, 우클릭이 그렇게 안 좋기 때문에 일단 이걸로 승부 봐야 된다. 좋아. 야, 시프트 우클릭이 뭔지 알지? 시프트 우클릭으로 계속 충전해놔야 돼. 시간 될 때마다. 자, 시프트 우클릭 계속.
오케이.
자, 머싸는 좀 늦게 해도 돼. 늦게 해도 돼. 머싸는 늦게 해도 되고. 계속 충전해놓고. 최대한 상대방이 기절 시간이 한 2, 3초 되니까 그거 생각하면서 쓰면 돼.
예.
좋아. 바로, 바로 올라가자.
가자. 할 수 있어. 아까 연습했거든. 오케이. 그럼 됐어.
자, 나 먼저 올라간다.
은신인 거 알고 해요, 수인님.
자, 우클릭하면 은신일 때 일단 맨손으로 들고 가야 돼요. 2번이나 3번에다가 해놓고.
오케이.
근데 2번, 3번에 당근하고 크리스탈 나올 확률 높으니까 잘
싸움이 불리하니까
네네네.
보면서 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이크 소리 조심하고.
후반 싸움이 불리하니까 초반에.
초반에 이겨내야 돼. 이거 무조건 초반. 갑옷 못 입어서 우리 후반엔 져요. 자.
아직 아무도 안 오고 저쪽도 그냥 포탑 모르네. 응.
저쪽이 갑바 못 맞추게 우리가 그냥 학살해야 됨.
포탑 오를 때 제가 잘라볼까요? 포탑 오를 때? 계약자로?
포탑 오를 때? 계약자로?
어떡해? 아, 숨어 있다가? 은신으로?
일단 해봄. 저 한번 가봄. 저 앞에다 버려놨어요.
한 번 가봐.
그 점프맵 앞에다.
오케이.
아, 이거 당황하니까 좀
올라가면 기지에다 앞에다 버려놔줘. 내가 먹을게. 기지 앞에 없는데?
그 점프맵 앞에, 점프맵 앞에.
아, 우리 앞. 점프맵 앞에.
누가 먹었어요? 누가 먹었어?
못 사가 먹어.
제가 먹었어요. 제가 먹었어요.
오케이, 좋아.
못 사가 먹어. 응, 응.
자, 간다. 한 번 더 올라가면 돼.
좋아, 우리 한 번에 다 전직한다.
잠깐만요, 수인님. 아직 한 번도 안 올라갔어요?
캠, 조용히 해줄래?
네?
선생님, 싸우러 가세요.
<laughs> 네.
가성비가 안 나온다.
<laughs>
차라리 너구리가 올라가고 수인님이 백도하는 게 나았을 듯.
이거 어떻게 올라갔는데?
아니면 상대방 기지 쪽으로 가요. 기지 쪽 지금 올라가잖아요.
알겠어. 네.
슥싹슥싹.
아버님, 제가 경험치 포션으로 다 바꿔둘게요.
자, 그럼.
오케이, 좋아. 기지로 지금 킬 조금이라도 먹으면 핵이득. 미스. 저기서 미스가 나네.
아니, 앞에다가 경험치병 뿌려둘게요.
아!
아, 제발 작작 튀어!
야, 우리 너네 신속 포션 먹어놔야 된다. 신속 포션 파니까.
야, 빼빼.
연계 약간 신속 포션 무조건 먹어라. 뭐야, 뭐야, 수님 뭐야? 야, 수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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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 쿨 타임 안 되면 무조건 빼요, 계속.
싫은데, 싫은데.
오케이.
야, 2kill 먹었어, 수님. 좋아.
미안한데 내가 포탑을 못 올라가가지고 어쩔 수 없어.
코네드랑 멸치가 따라온다. 아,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옷에 뭐 하는, 날 묶어!
야, 머싸야, 그거 묶을 때 조심해야 돼.
일단 중력이 스파크예요. 중력이가 스파크.
나이스!
나이스, 가자.
이게 중력이 스파크.
나이스.
자,
터졌다.
오케이, 갑옷.
이렇게 두 발.
자, 뭐야, 돈 어디 갔어?
두 발. 아니, 제가 앞에다가 인챈트 포션 뿌려놨는데 먹었어요?
소리요? 무슨 소리요? 똥 싸는 소리?
먹었어. 나 전직 때 이제.
똥 싸는 소리? 아, 잠깐만. 의심, 잠깐, 의심만. 일단 나 의심만 좀 할게. 의심만 할게, 의심만. 아니, 의심만 한다고!
회복 물량 우리 해결됐을라나?
수인님, 잠깐 기다려봐.
너브라, 이거 두 개 버렸어. 전직하고 올게.
저도 할 수 있을 듯.
오케이. 로드호그가 아까 오른쪽에 있었지?
아, 묶였다, 묶였다.
아, 왼쪽에 있었나?
다이 튕겼어요. 다이 묶였어요. <laughs> 튕겼어요. 다이 튕겼어요.
와.
죽였어요. 죽였어. 죽였어? 스윙님?
잠깐만요, 수인님. 진짜 터지겠어.
야, 뭉쳐, 뭉쳐, 뭉쳐. 이제 킬 주면 안 돼. 킬 주면 안 돼. 자, 같이 갑시다. 저 전직.
수인님 알아서 저 터졌거든요?
자, 머사야, 같이 가자. 머사야, 너가 묶으면 바로 내가 궁극기, 오케이?
꺼꺼꺼. 지금 뭐 있어요?
한 두세 명 묶을 수 있으면 묶자.
잠깐만, 그거 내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우왕좌왕할 때 악어가 날 발견하고서 거기서.
야, 상대 기지로 가자. 기지, 기지.
오케이, 기지로 가요, 저도.
자, 수님님이 맨몸인 사람 한 명 죽여봐요.
<laughs> 잠깐만. 아, 싫어.
머사야, 일단 궁극기로 안 죽일 테니까 맨몸 한 명 죽인 다음에 가자, 가자, 가자.
야, 빼빼.
수님 무조건 지금 한 명 죽여봐요.
오케이, 죽였어요. 한 명. 오케이.
만들겠다, 만들겠다, 안에.
우리 기지 집사, 우리 집사, 우리 집사, 우리 집사, 기지, 기지, 기지. 나 여기 뛰어봐, 뭐야?
죽였어요.
자, 두 명, 두 명 있죠?
우리 기지 칩시다, 우리 기지 칩시다.
이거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나빴어, 아저씨 나쁜 사람.
야야야, 일단.
움직일 수 없어.
야, 우리가 더 빨라, 우리가 더 빨라. 괜찮아.
아니,
나 혼자 괜찮아, 나 혼자.
야야야, 알았어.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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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야, 왔다, 왔다, 왔다.
야야, 기지로 와, 기지로 와, 기지로 와, 기지.
저 뭐야? 뭐 했는데요? 저 아무것도.
야, 리타, 리타 묶어, 리타 묶어, 리타 묶어, 리타 묶어. 좋아, 좋아, 좋아. 묶어, 묶어, 묶어.
아.
스턴, 스턴.
때리고 있음.
야, 두 번 충전해야 돼. 두 번 충전 안 하면 안 돼. 일단 처음에 두 번 충전해야 돼, 무조건. 야, 9개, 9개, 9개.
오케이, 오케이, 하는 중.
이거 안 한 사람. 머싸 이거 먹어.
나 집 갈래.
9개 이거.
야, 베베.
가자, 가자, 가자. 일단 가자, 가자. 오, 가자, 가자, 가자.
저 레벨업 좀 하고.
자, 가자, 가자, 가자.
아버님, 제가 데려왔어요.
야, 저기 핑맨이가 누굴 쫓았는데?
네, 저희요. <laughs>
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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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스파크 2차 했다.
나 걸렸다, 나 걸렸다. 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또 걸렸다, 또 걸렸다. 야, 쟤네 스파크
또 걸었다, 또 걸었다.
예.
없어.
죽여, 죽여, 죽여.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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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잘한다. 형님 잘한다.
빠지고 있음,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저기 너무 기세 좋아, 기세 좋아.
리타니!
오케이, 묶었어, 묶었어, 묶었어.
왔어? 언제 왔대?
찢어갈고, 찢어갈고, 찢어갈고.
아, 아파요. 아파요.
와!
나이스.
와, 죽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져, 빠져, 빠져. 오케이, 잡아, 잡아. 수인이 잡아. 다 잡아.
오케이. 나 이제 쿨 타임 좀 없어요.
저희가 지금 다 이겼어요.
야, 맞췄다.
리타니 그거 활 쏘지 마, 활 쏘지 말고.
짱 잘해.
뒤에 만들기, 뒤에 만들기. 아걸 뒤에 만들기.
아니야, 갈 때 됐어. 나 2차 할 때 됐어.
와, 빠져, 빠져, 빠져. 야, 일단 템 좀 나 갑바 맞춰야겠다, 이거 무조건.
오케이. 2차 할 때 됐어.
갑바, 갑바. 다들 전직 안 한 사람.
야, 스파크 너무 잘한다, 저쪽.
어, 2차 할 때 됐어. 2차 해야 돼.
전직하세요, 전직. 아, 나 갑옷 안 입었네. 이거 뭐 한 거냐. 나 갑옷 사놓고 안 입었어.
저도 잘했거든요.
얼마나요?
그 뒤에 당근 있어서요?
스파크 잘해요.
야, 스파크 잘했고, 우리 지금 유리하거든. 앞섰어. 좋아. 아, 내가 갑옷을 안 입었네. 터졌네.
어? 이거 못 가지네.
이럴 때 터졌다는 말을 쓰는 거군요.
야, 일단 집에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귀환서 사놓을게요.
나 회복 포션 좀 사주라, 묶였을 때 쓰게.
신속.
너, 이거 쓰셈.
완대가 꿀팁 알려줄까?
야, 얘들아, 출격해야 돼, 출격해야 돼.
그냥
우리 중령이가 저쪽 킬수 높거든? 14, 19kill, 20kill, 20kill 대 11이야. 우리 9kill만 안 주면 돼. 우리 뭉쳐다니기만 하면 돼요, 이거. 어디, 어디, 어디. 다들 전직하는 거 기다려. 머싸야, 너랑 나랑만 다니자, 일단.
나 다시 줘. 미안.
예, 베베. 이게 지금 4발 있어요, 4발.
없는데요?
야, 충전 계속해, 충전 계속해.
5발.
경험치 포트 없네.
야, 오른쪽으로 가보자, 오른쪽 가보자.
다섯.
예, 베베. 6발.
타고 올라가는 거 죽이자.
아니 왜 줬음 그러면?
너 되는 줄 알고 줬는데.
자, 야, 저쪽 공격 온다. 빠져, 빠져, 빠져. 일로 빠져, 일로 빠져.
네, 네. 우리 둘이 살 수 있어.
빠져, 일로 빠져, 일로 빠져, 일로 빠져.
뒤에 들리는데, 아버님.
오케이.
그지?
뒤에서 들리는데?
빠져, 빠져.
온다, 온다, 온다.
묶음.
아, 묶였어.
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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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와!
이거 빼, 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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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활짝 파요, 활짝 파요, 활짝 파요.
아! 못 빼!
빼.
와, 뭐야 이거?
야, 저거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도망간다, 도망간다.
야, 잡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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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다.
잡아, 잡아, 잡아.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나이스 머싸!
잡아, 잡아, 못다야.
오케이!
잘했다.
이거.
야, 우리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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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와, 우리 개잘 싸웠다.
머싸 나이스!
꺼졌다, 이거.
야, 모세야, 넌 어떻게 다시 왔냐?
모르겠는데요?
너 다시 태어났지, 글로.
저거 가는 길에 당근 뱉어라.
네.
갑자기 너 다시 태어나서 오류인가봐, 스킬 오류.
네, 이거 낙뢰 죽으면 오류입니다.
네, 스파크 오류 있는 거 스파크 오류.
제가
오케이, 오케이. 자, 갑시다. 뭐 어쩔 수 없이 저쪽도 그렇게 될 텐데.
묶어놔가지고.
저 아까 저쪽도 그렇게 됐어요.
맞아, 낙뢰로 죽이지 말든가.
예. 아니 아까 저쪽도 그런 거 제가 봤어요.
아,
<laughs> 아, 그래서.
그럼 퍼졌네.
자, 좀만, 좀만 보게요.
나.
오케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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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포커싱 잘해야 돼, 포커싱 잘해야 돼.
그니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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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오케이.
왜 글로 혼자 가요?
아버님 묶음, 아버님 묶음, 아버님 묶음, 아버님 묶음.
자, 야, 뒤에, 뒤에, 뒤에 도와줘, 도와줘.
아버님 묶음, 아버님 묶음. 와, 궁극기. 아버님 궁극기 빨리, 궁극기 빼, 궁극기 빼.
어디 갔지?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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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아니 차가파 풀센. 아니 차가파 풀센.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라.
이 사람 뒤에 묶었어.
묶었어.
아하!
야, 스파크부터, 스파크부터, 스파크부터.
아니 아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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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니.
잡아!
아, 왜 안 먹어져!
때리고 있어, 때리고 있어.
아, 물약 더럽게 오래 먹네.
와,
야, 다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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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잘못 봤는데.
아, 못 뺐다.
아, 내가 궁극기 스파크한테 묶여가지고, 나 좀 봐줘. 나 궁극기 써야 되는데, 스파크가 나부터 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저쪽 스파크는 나 노리니까, 그거 생각하면서 플레이하면 돼. 나는 너 봐줄게.
제가 상대 스파크, 제가 상대 스파크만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저쪽 있다, 저쪽 있다, 저쪽 있다.
저기다.
왔다.
와, 내 여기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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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머사 묶었어, 머사 묶었어.
야, 이거 빨리 잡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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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앞으로 넘어갔음, 넘어갔음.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나이스!
와, 잘했다, 잘했다.
아래서 묶었어, 아래서 묶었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좋아, 좋아.
좋아!
27초 후에.
나이스.
자, 자, 다시, 다시, 다시 충전해, 충전해. 다시 한타. 왼쪽으로 간다, 이번엔. 왼쪽,
충전. 자, 홍가님하고
두 발,
왼쪽, 왼쪽.
충전 기다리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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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해.
당근, 당근. 당근, 당근.
분명히 저기 낙오되는 애 있거든? 걔 계속 죽이자. 이쪽에 가서. 오케이, 돌아, 돌아, 돌아.
너보라, 가는 길에 뱉어, 빨리.
다섯 발,
자, 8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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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초.
뭘 뱉어? 아니다.
당근, 당근.
여섯 발.
뒤에 있는데 뭐야?
뭐야, 뒤에 소리 나는데?
오케이, 뒤다, 뒤다, 뒤다.
뭐야, 나 잡으려고 하나?
수익님이 절 봐주고 머싸는 앞에 한타 열어. 저 약간 스파크가 저 노리는 거 봐줘요.
오케이, 알겠어요.
밑에 묶음.
야!
오케이, 봐.
뭐야, 리타임 거기 있어.
오케이.
나도 묶었어.
네.
머사.
오도도도도도도도! 로드호그 궁극기 간다!
잡혔고.
한타는 로드호그 궁극기지!
오케이.
야, 이거, 얘, 잡아, 얘, 자, 다 묶었다. 와, 대박 터졌다, 방금. 야, 끌고 오기 대박 터졌다.
야, 파티가, 파티!
그만 때려. 불러불 써라고. 언젠간 죽겠지.
야, 의지.
야, 이거 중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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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력이.
네, 저 없어요, 저 없어요.
아, 저거 문동이나? 아, 까비.
아, 묶였어.
오케이, 다시.
오케이.
리타부터. 야, 불로불사라고 했으니까 불로불사 나중에.
만들라 일단 킬.
오케이, 오케이. 나는 못 끼고, 난.
야, 불로불사도 이건 죽겠지.
스파크 뒤에 있어요.
중녀가 중녀가 쟤네 다 빠지.
중력이 계속 노리고 있어요.
오케이.
나 좀 도와줄 사람.
야, 핑맨, 핑맨, 핑맨.
낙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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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크. 스파크.
와!
묶었음. 또 묶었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옳지.
우!
나 계속 묶여, 계속 묶여. 아, 나 죽었다.
오케이, 머싸 짤, 머싸 짤, 머싸 짤.
와, 저 묶어줘야 되는데, 야, 계속 묶는다, 우리.
야, 야, 야.
나이스. 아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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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리. 아, 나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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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때려.
아니야, 아니야, 나 됐어.
우와, 로드 궁극기 나가시다!
묶었어, 묶었어, 한번 묶어.
야, 얘 왜 안 죽어? 포션 먹었구나. 아, 막다.
좀만 빼요, 아버님, 좀만 빼요, 제가.
잘 가.
오케이, 묶었어, 묶었어. 묶었어, 묶었어, 묶었어.
<laughs> 잠깐만. 이게 무슨 소리요?
야, 왜 안 죽어?
<laughs>
야, 머싸야, 고마워. 나 도망갈게.
나이스.
오케이.
야, 머싸야, 도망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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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죽었어, 아씨.
<laughs> 야, 빼, 빼, 빼. 와, 나 오지게 잘했다, 방금. 와. 야, 다시 빼서. 다시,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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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수인이 빼. 수인이 아니면 숨어있다가 내가 일로 도망갈 테니까 이거, 그거 써요, 궁극기.
우리 돈이 너무 많아요. 황금사과 23개인데 이거 있을 사람?
자. 써, 써, 써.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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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력이, 중력이, 야, 핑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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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핑맨.
돌았어, 돌았어, 돌았어.
묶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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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크 묶었음, 상대.
수인이, 수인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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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서로 묶었음.
스파크가 떴어! 스파크에 잡혔어. 미안해.
야, 안 된다, 안 된다, 우리 없다. 스파크다, 스파크.
오, 노노노노노노, 이거인 죽겠지.
회복 포션 먹었지로.
와, 씨, 안 죽네.
어디가? 일로와.
그만하자며.
야, 맨몸부터 죽여, 맨몸부터.
왜? 우리 아버님한테 왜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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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인이 빼요, 빼, 빼, 빼. 수인이 빼, 수인이 빼.
아버님 미안해.
일로와, 야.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니타, 중력 한타 차면 한타.
아버님 뒤에 스파크.
오케이, 악어는 못 갔어, 저 머싸가.
오케이, 묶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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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었어.
절로 가. 야, 나한테 궁 다 쓴다.
잡아.
쓴다, 쓴다.
머싸 묶어, 중력아.
오케이, 못 싸볼게, 못 싸볼게.
야, 머싸야.
아, 묶였다.
못 싸, 물었어, 못 싸, 물었어, 못 싸, 물었어.
아버님 무시해, 아버님 무시해. 넘겨, 그냥 지나가.
문도! 문도! 야, 나 됐어. 17개, 17개. 갑바, 다시. 세팅하고 다들 기다려요. 뭉쳐, 뭉쳐, 뭉쳐.
아고.
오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지금 갑바 맞출 돈 없는 사람.
기다려, 이거 잘못해준 거.
아버님 이거 줄게.
어떤 거? 나 템 엄청 많아. 돈 엄청 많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줄게.
뭔데, 그게?
분노.
분노? 어, 좋아. 내가 분노로 발휘할 수 있는 게 지금 많이 없어.
나도 4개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8발. 터지고 있음 게임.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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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다 8발? 8발? 바로 한타 하자. 중력이만 커트하면 돼.
10발, 10발. 플로티였음, 플로티였음.
자, 풀피, 풀피.
중력이만 보면 돼. 내가 중력이만.
야, 궁극기 최대한 아낄게.
오케이, 중력이만 보면.
어, 뭐야?
오, 뭐야?
오케이, 연습 중, 연습 중.
오케이, 연습 중. 타겟팅 잘하면 돼. 우측으로, 우측으로, 우측으로 모여, 모여, 모여. 야, 머싸야, 뒤에 우리 걸어가는 거 잘 보폭 확인해. 수인이 왜 아직, 아, 템 못 입지, 우리?
네.
머싸야, 너 템 입혀야겠다.
어, 깜짝이야.
넌 템 입을 수 있어, 머싸야.
야, 빼.
<laughs> 네?
<laughs> 우리 되게 아이템 많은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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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기지에서 잡자, 기지에서 잡자.
오케이, 상대 먹였음.
계속, 계속 먹여, 계속 먹여.
먹여, 계속 먹여.
으르르르르, 계속 먹어, 계속 먹어, 계속 먹어, 계속 먹어, 계속 먹어. 이것도 맛보시지.
계속 먹여.
아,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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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잡아. 이거 뒤에 잡아. 핑맨이 빠져. 핑맨 다시 돌아와.
나도 묶였어. 니가 쓰면 나도 묶였어.
오케이.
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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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너브라, 너 풀렸어. 너브라, 너 풀렸어.
빠져, 빠져.
알아요, 알아요. 저 분노라, 분노라, 분노라.
내가 바로 불러 이 동네 불러 불사다. W W W 맨몸.
어떤 빠졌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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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야, 일단 빼.
머싸 머싸 무조건 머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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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싸.
아니, 나
문도, 문도 뺀다.
악어 못 가냐?
문도 안 돼. 문도 죽었다. 문도 아프다. 야, 머싸, 이거 아이템 이거 빨리 빨리.
이미 저희가
온다, 온다, 온다. 빼, 빼, 빼. 온다, 온다, 온다.
야, 너 급한 대로 이거 입어, 이거 입어, 이거 입어. 머싸, 이거 급한 대로 이거부터 입어. 다 입어, 다 입어, 다 입어. 다, 가자, 가자, 머싸, 가자. 충전해, 충전해. 자, 간다, 간다, 간다. 이쪽, 이쪽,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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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이쪽, 이쪽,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나 여기 있지. 나 죽여봐라 멍청이들아. 안 들리나?
오게 돼 있어, 오게 돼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쉬, 쉬. 쉬, 쉬. 안 오는데. 아, 기다렸어. 기다려. 계속 기다려. 죽을 때까지 기다려. 쟤 뭐하냐? 야, 머싸야, 너가 동태 확인하고 와.
동태요? 명태는요?
명태도 확인해도 좋아.
난 황태.
더 앞으로 전진, 전진, 전진.
없는지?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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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쪽, 이쪽.
야, 멍청이들아, 나 쫓아와봐라. 너네 나 못 죽이지.
이쪽, 이쪽, 이쪽.
엘렐렐렐레.
이쪽으로. 일로, 일로, 일로.
너네 나 뭐 쫓아오지 멍청이들아. 엘렐렐레 엘렐렐레. 왜 안 와? 바보들아, 우리 뭐 쫓아오지? 엘렐렐레.
<laughs> <laughs> 저 빵.
어이, 나 죽어. 어이, 나 죽어!
너 빨리 복귀해. 너 죽어. 일단 죽고 복귀해. 빨리 일로 와. 있어, 있어. 쉬.
못 본 척해.
쉬.
개 터졌네. 다 어디 갔어? 야, 멍청이들아, 나는 죽일 수 있어. 내 정신은 못 죽일 거야.
보자! 이것 동안 빨리 오시지! 빠빠라!
이게 바로 돌격이다!
와, 이겼다! 야, 야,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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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야, 야, 개쩐다. 야, 개쩐다. 개쩔었다, 진짜. 야, 못써야, 너 개쩔었다. 다 묶었어.
아, 제가 볼 때는 상대방 지금 충치치료하고 있어요.
<laughs> 야, 개쩔었다. 야, 우측으로, 우측으로, 우측으로. 이쪽, 이쪽. 야, 이쪽 위에서 우리 다 같이 날아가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뭐야?
야, 멍청이들아, 일로 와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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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온다 온다 온다.
야, 묶었어, 묶었어.
자, 가자. 자, 가자, 가자.
너 미안한데.
계속 묶어.
터졌다. 터졌다. 나 죽, 나 죽.
문도!
와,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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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문도! 어?
나 근데 나 의심 있는데.
묶었어.
아, 마지막까지 살아남는다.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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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아, 까지 안 좋아, 쟤? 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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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써. 야, 두 번, 두 번 해야 돼. 못 써야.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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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
<laughs>
<laughs>
문도. 야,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야, 중력, 중력, 나 보호해줘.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 돼! 플라이로 나가졌어.
안 돼, 안 돼, 나, 튕겨, 튕겨, 튕겨.
뭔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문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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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도는 죽지 않아요. 문도는 죽지 않아요. 문도는 죽지 않아요. 한 말이에요. 문도 안 죽어요. 아! 야, 진짜 더럽게 아프네.
야, 우리 팀한테 왜 그래? 멍충이들아!
아하!
야, 여기 하나 더 있다.
문도!
아버님, 아버님. 핑 못 잡겠님, 핑 못 잡겠님.
아름, 아름.
때리지 마, 걔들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친구들 때리지 마, 내 친구야!
스파크 묶었어, 스파크 묶었어.
때리지 마!
와, 끝났다. 야, 이겼다. 야, 이긴 거 맞지? 45, 45, 45, 45, 55, 55kill, 56kill, 56kill, 36, 40kill. 와, 이거 가볍게 이겼다.
이게 뭔
우리 스파크 잘했.
잠깐, 누가 과자 먹냐?
누가 과자 먹냐?
과자 누가 먹는데?
야, 토마토 먹는 중이야. 조용히 해.
아, 과자 누구냐?
야, 아무나 내 토마토. 토마토 먹으신다.
아니,
감히 우리 스파크님한테 토마토를 드신다는데요? 뭐라고 해?
나 안 먹었어, 나 아니야.
과자였어, 과자.
과자 누구냐?
나 아니야, 나
와, 개쩐다.
저기 킬수 채점 안 해주시나요?
뭔 소리야, 40kill이라니까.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안 해요, 안 할래요.
40kill.
아, 말했잖아, 50kill.
안 보잖아.
해드릴게요. 저 24 더하기 21이 몇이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조합이 좋았던 게
스파크 탱커도 녹아 영웅계약자 두 명은.
영웅계약자에
원래 영웅계약자가 블루불사 죽일 수 있는 캐릭인데. 원래 그래.
영웅계약자 두 명이나 그냥 죽어.
아, 영웅계약자가 블루불사 죽일 수 있는 캐릭이야. 유리한 하드 카운터.
그러네, 우리가 영웅계약자 두 명이었네.
아, 그러니까 뭘 해도 녹아가지고 이게 뭘 해야지 안 녹지 이 생각함.
만들기 진짜 안 죽긴 하더라.
근데 이거에 죽지 맛보시냐!
아버님 한 가지 말게 있는데 저는 이거에 안 죽어요. 근데
맞아, 갑바 맞을 땐 안 죽더라. 야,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땐 로드호그 상향해야 됨.
아니 근데 아버님 봤는데 스파크랑 콤보가 진짜 좋던데 머싸가 스턴 걸고 우리 4명 다 묶인 상태로 맞던.
아니야, 근데 갑바를 입었는데 솔직히 메이궁이 좀 더 좋음.
아유, 한번 써봐요.
근데 메이궁이 훨씬 좋긴 해.
그건 맞긴 해요.
그래서 야, 솔직히 이게 범위 공격이라서 메이보다는 범위 공격면에서 좋거든. 근데 데미지를 좀 더 높여서 궁으로 사람을 철갑바는 죽일 수 있게 좀 만들어 놓으면 좋겠어요.
근데 아버님 그것도 있어요. 아버님
근데 문제가 있어요.
그랩도 있잖아요. 그랩.
궁이 몇 초인데? 궁이 몇 초인데?
대신 그러면 쿨 타임.
야, 그랩 맞추기 더럽게 힘들어.
그래, 평타도 2배 이상 세요 메이보다.
로드호그가 원콤으로 바뀌면은 그거는 엄청난 OP가 될 거예요.
저 그러면은 쿨 타임을 지금 한 6, 지금 35초.
아니 그냥 원콤이 아니라 이거 하드 카운터가 뭔지 알아? 물약 먹으면 못 잡음.
물약 안 먹어져요.
안 먹어져? 그러면 뭐 좋네. 그러면 좋네.
때릴 때 안 먹어. 때릴 때.
아, 근데 궁극기보단 저는
저 이거 썼어요. 분노 썼어. 분노.
아, 그렇구만. 아, 난 물약 먹어지는 줄 알았지. 그러면 상관없겠다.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팔로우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와, 스파크랑 로드호그 그 둘 다 능력 쓴다고 생각하면 개사기네. 4명 있는 곳에 스파크 다다다다 쏜다는
그니까
밀쳐지지도 않으니까 다 맞아요.
그렇게 한 5번 죽었어요.
밀쳐지지 않아.
아, 근데 진짜 그렇게 한 진짜 5번 죽음.
그리고 저 비하인드 스토리 하나 얘기해 줄까요?
뭔데?
리타, 제가 이제 RS가 걸렸거든요, 랜덤으로. 리타님이 야만족 뽑으시더니 야 뱉어.
아,
예? RS 뱉어. 예? 님 아까 5kill 하시지 않았어요? 어쩌고 뱉어.
너 야만족해. 나 RS 할래.
첫 라운드 때 상대팀이 3명이 원딜이라 가까이 가질 못했어요.
아니 그래도 꼴등은 좀.
근데 이번 라운드도
꼴등은 아니었어요.
아니 진짜 어이가 없었어. 야, 뱉어. 예?
꼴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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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뚜기. 자, 여러분들 오늘 MOB는 저희 블루팀의 승리입니다. 이것도 맛봐보시죠. 자, 오늘 신규 능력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상향만 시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방송을 찾아뵙도록 하겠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팔로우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빠빠!
빠빠!